10월 14일 오늘의 양식입니다. 전도서는 해 아래 곧 인간의 시선에서 바라본 세상이라는 관점으로 쓰인 책입니다. 그래서인지 이 책은 한편의 긴 탄식처럼 느껴지지요. 도대체 이 모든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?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는데 왜 애써야 하지? 이러한 허무의 주제가 오늘 본문에서도 이어집니다. 전도서 1장 1절에서 선생이라고 불리는 인물인 전도자는 홀로 살아가는 한 사람을 묘사합니다. 그는 오랜 시간 수고하며 애쓰지만 결국 스스로에게 묻습니다. 내가 누구를 위해 이렇게 수고하는 거지? 전도자는 이 모습을 보며 이렇게 평가합니다. 이것도 헛된 일이요 고달픈 고생일 뿐이다. 그러나 전도서는 삶의 진정한 가치가 있음을 또한 보여줍니다. 지혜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. 그리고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. 혹시 넘어지면 하나가 동무를 일으켜 줄 수 있기 때문이다. 삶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를 도울 수 있도록 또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사랑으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서로 의존함은 결국 우리 존재 전체가 하나님과 그분의 선하심에 완전히 의존하고 있음을 일깨워줍니다.
자메이카에 있는 던스리버 폭포에 다다르는 길은 매우 신나는 경험을 하게 해 줍니다. 폭포의 미끄러운 바위 위로 물이 쏟아져 카리브해로 흘러가는데요. 물을 거슬러 올라가 정상에 이르는 것은 전문 등반가들에게 매우 힘들었기 때문에 10대의 청소년에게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. 더욱이 시력장애로 세상을 바늘 구멍만큼만 볼 수 있는 청소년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. 그러나 이 청소년은 등반하려는 마음을 굳게 먹었고 그의 친구가 기꺼이 그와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. 친구는 눈이 되어 어떤 미끄러운 바위를 피해야 하는지, 어디에 손과 발을 짚어야 하는지를 알려주었고, 이 어린 시각장애인은 친구의 마음이 되어 참된 용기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. 우리의 삶도 이처럼 힘겨운 등반과 같습니다. 우리는 혼자 걸어가서는 안 됩니다. 솔로몬 왕은 우리에게 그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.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. 오늘 소개한 두 10대 소년은 특별한 것을 시도했는데 그것은 함께 해야만 해낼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. 성경 말씀은 이어집니다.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. 그들은 둘 다 넘어지거나 실패하지 않았습니다. 둘이 함께 목표를 이루었습니다. 솔로몬이 명확히 알려주었고 또 이 두 10대 소년이 생생히 보여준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일하도록 계획하셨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가장 잘하는 방법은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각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기술과 감정을 모두 사용하여 하나님을 드러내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. 다른 사람과 함께 섬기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? 팀을 이루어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? 사랑하는 하나님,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일을 위해 주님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